김현진의 그림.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화요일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. 안녕하세요, 김현진이에요. 주제는 케이팝 그리고 그림 설명만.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 여러분의 눈과 귀를 키워드릴게요. 다음은 그림 설명입니다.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입니다. 제목은 보라렙탑입니다. 노트북이 영원 제목이며 오픈 캔버스로 그렸고요. 색은 여러가지로 칠하고 하였습니다. 검은색, 보라색 계열의 필터를 나뭇잎 적용했고요. 이상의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었어요. 김현진의 그림 팟캐스트 팟빵 김현진의 그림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 녹음 캐스트는 그냥 하트만 눌러주시고 들려주십시오. 순나 김구 홈페이지 크리에이터넷 김현진 공칠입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 저는 김현진이었어요.